라틴어 원전 찾아보니까 오르기오, 창시자라고 합니다. 창시자. 우리의 창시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잖아요. 그 뿌리에서 양분을 주지 않고 은혜를 주지 않고 믿음을 주지 않고 기도를 하려고 하는 동기를 주지 않으면 우리는 썩어요. 예배를 드리는 것을 싫어하고 이 향찬란한 예배가 빰빰빰빰빰 해가면서, 그죠? 이 온갖 천사들이 예배를 수종을 들고 거룩을 갖다 주고 응답을 갖다 주고, 또 가브리엘 천사가 군장이 악한 영을 대항해 줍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그러면 내가 시험 들었다면 가브리엘 천사가 뭘 안 해주는 거예요, 나를. 가브리엘 천사는 천사장 군장입니다. 군대를 이끌고 우리를 지켜줍니다. 근데 뻥뻥 뚫어졌다. 천사가 안 지켜주는 거예요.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배웠죠. 처리할 정보, 그죠? 소르세, 처리할 정보. 이게 뿌리고요. 리자라는 뿌리는 고전 헬라어로 가보니까 신의 섭리가 나타나다, 신의 섭리로 축복하다, 신의 섭리로 은혜를 주다, 신의 섭리로 응답을 주다, 신의 섭리로 저주를 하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